네, 지금 고린도전서 11장 19절도 특별한 그 구절이에요. 그래서 제목을 제가 성경적인 관점에서 이단이라고 정했습니다. 자, 이 이단에 대한 또 사이비에 대한 시비는 교회가 시작되면서 지금까지 계속 논쟁이 되온 문제 중에 하나예요. 가장 큰 이슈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모든 기독교인들로부터 신뢰를 제대로 받지 못한 이유는 뭐냐? 개인이나 단체나 교단의 이기주의가 개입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이에요. 그래서 이단 시비는 어제 오늘만 논쟁거리가 아니라 교회가 시작된 이래 끊임없이 계속되고 이어져 오고 있는 것이에요. 라오디게아 교회 시대는 말할 것도 없는 것이죠. 말할 것도 없어요. 성경 변개도 마찬가지예요. 이 사도 바울 당시부터 문제가 되어 온 것이에요. 고린도후서 2장 17절을 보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변개시킴으로써 이익을 취하는 여러 사람들과 같지 않고 오직 성실함으로써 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로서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그랬습니다. 성경을 변개시키는 이때부터 이단은 계속해서 존재해왔던 것이. 자, 그런데 이단이라는 것이 무엇인가 도대체? 첫째, 이단, 히어러시. 원래는 믿기는 제대로 믿었어요. 처음에는 출발은 잘했다 이거예요. 제대로 믿었는데 어느 순간에 진리로부터 떠나서 비성경적인 교리를 실행하는 행위가 바로 이단이에요. 이단. 이것이 바로 이단이라고 했어요. 말로는 성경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성경에 근거하지 않은 위배되는 것을 가르치거나 성경까지 변개시키거나 잘못 적용하는 자를 갖다가 이단이라고 말해요. 이단자. 그래서 이러한 교회를 이단 교회라고 불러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이단 교회라고 그러는 교회들이 사실은 이단 교회들이 아니에요. 사이비들이에요. 그 신도림이가 큰 교회 있죠. 그 김기동 목사 교회, 귀신교회. 그건 이단이 아니라 사이비예요. 그 다음에 구로동에 있는 이 누구더라 그 사람은? 이재록. 그것도 사이비예요. 이단이 아니야. 처음부터 교리적으로 처음부터 시작했던 교회가 아니란 말이에요.
이따 이단이 어떤 교회인지 나옵니다. 자, 두 번째, 성경에서 말하는 이단은 뭐라 했어요? 성경에서 처음 이단이라는 용어가 처음에 등장하는 것이 사도행전 24장 14절이에요. 믿음이 없는 유대인들이 바울을 공격할 때 쓰였어요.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오니 즉 그들이 이단이라고 하는 그 도를 따라서 내가 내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서들에 기록된 모든 것을 믿으며 그랬습니다. 바울이 성경적으로 믿는 이단이에요. 그래서 따옴표를 붙여놨더라고요. 여기다가. 복음을 전하고 진리를 전파하는 성경적인 믿음을 실행하는 바울에게 유대인들은 그를 탄압하기 위해서 이단으로 정죄한 것이에요. 이단으로. 자기들이 이단이에요, 사실은. 가짜들이 진짜들을 공격하기 위해서 최초로 쓰인 말이 이단이라 이것이에요. 과연 사도 바울이 성경에 근거한 이단인가? 고린도서 11장 본문 19절에 있는 대로 진리를 위해서 이단이 필요하다고 역설하고 있는데 너희 가운데는 이단들도 있어야만 하리니 그래야만 너희 가운데 인정받는 사람들이 나타나게 되리라고 그랬어요. 자, 성경으로 판단할 때 진리 안에 있는 자들은 인정받는 자들이에요. 말씀에 근거한, 교리에 근거한 사람들은. 반대로 비진리에 있는 자들은 인정을 받지 못하는 성경적으로 진짜 이단이에요, 이들이. 자, 세 번째는 성경에 근거한 이단의 기준. 성경에 근거한 이단의 기준. 이단을 논할 때 가장 우선적인 것은 이단을 판별할 수 있는 기준과 근거로 절대적인 기준인 성경의 진리가 있어야 돼요. 성경의 진리에 근거해야 돼요. 성경의 교리에 근거하지 않으면 그건 이단이 아니에요. 판별 기준이 안 된다 이것이. 교단이, 교회가 다수의 의견이 유명하다는 신학 교수가 그 사람의 의견이 또 유명한 목사가 이단이라고 교단에서 선포한다고 해서 이단이 되고 사이비가 되니까 그거 아니에요. 근데 독일 우리나라 현실은 대형 교회 목사, 아, 그 교회 이단이야, 그 목사 이단이야, 이렇게 한마디 하면 그 교인들이 전부 이단으로 알아듣는 거예요. 점검해보는 사람이 몇 프로나 되니까 있어요. 그 중에서. 어? 자기들이 이단이면서 이단이라고 선포를 하는 거예요. 어느 누구를 막론하고 이단이라고 판단하려는 사람은 하나님의 최종권이 말씀에 근거하여 판단을 해야 되는데 성경을 덮어두고 판단을 하더라 이것이에요.
성경이 없이 판단하는 이단의 시비는 잘못된 파괴적인 논쟁에 불과하다 이것이에요. 우리는 바른 교리대로 믿고 실행하는 사람이라면은 오직 성경적인 관점에서만 이단에 근거하는 것을 밝혀내야 돼요. 성경을 덮어서 그런 이단 논쟁을 우리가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단 교리를 주장하고 확신시키는 자가 누구인가? 이런 자들이 누구인가? 베드로후서 2장 1절을 보죠, 같이. 그러나 백성 가운데서도 거짓 선지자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저주받을 이단들을 비밀리에 불러들여서 자기들을 사신 주마저 부인하며 급격한 파멸을 스스로 불러 일으키니라 그랬습니다. 사람들을, 죄인들을 위해서 갈보리 십자가에서 피 흘려 놓으신 예수 그리스도조차 부인하면서 급격한 파멸을 스스로 불러일으키니라. 그러니까는 구속 교리 자체를 안 믿는 거예요, 이 사람들은. 자, 초대교회부터 오늘날에 이르기까지 많은 사이비 종파, 소위 정통이 보수주의 하면서 기독교를 자처하면서 비성경적인 교리를 실행하는 이단들은 어떻게 했느냐? 바른 교리대로 믿고 실행하는 사람들은 이단으로 매도해 온 것이에요. 이단으로 매도하며 박해온 것이에요. 여기는 제가 바른 교리대로 믿고 실행하는 사람들이 원래는 이것이 이 우리나라 조직생활 들어올 때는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라고 들어왔어요. Bible believers라고. 지금도 그대로 쓰고 있죠. 그런데 행실을 보니까 영 행실은 오히려 나쁜 짓만 골라 하니까 저는 이 말을 바꿨어요. 라크만도 그랬대. 이제는 Bible believer라는 말을 우리가 쓰지 말아야겠다. 그 소리까지 하더래요. 그래서 저는 이거 바꾼 지가 22년 됐어요. 이 말대로. 우리 교재에는 성경대로 믿는 사람들이라는 그 아예 단어 자체가 없어요. 바른 교리대로 믿고 실행하는 사람들이라고 다 바꿨어요. 도표 하나까지 일일이 다 고쳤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교도는 무엇이고 사이비는 무엇이고 이단은 무엇인가 이제 알아보죠. 성경은 이교도를 이단이라고 절대로 말한 적이 없어요. 이교도들은 아예 성경에 기록된 것을 믿지 않는 자들이에요. 아예 믿지 않는 자들을 이교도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게 이단이 아니에요. 이단은 계시된 성경의 진리를 자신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서 마음대로 바꾸거나 비진리를 옹호하는 말씀을 떠난 배교자를 말하는 것이에요. 처음에는 올바로 믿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자신의 이익과 목적을 위해서 마음대로 바꾸거나 비진리를 옹호해서 말씀을 떠난 배교자가 바로 이단이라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교도하고 이단은 엄중하게 구별이 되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혼동하고 있는 게 타락의 사람들이. 그리고 사이비와 이단도 또 다른 거예요. 자, 우리는 성경적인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관계없이 이단을 쉽게 구별할 수 있어요. 그러면은 사이비는 뭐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앞에 세워가지고서 자기가 하나님 행세를 하는 자들, 신천지, 이만희 교단 있죠? 그런 게 사이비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을 앞세워가지고 이름을 팔아갖고 자기가 교주가 하나님 행세를 하는 것이 사이비라 이거예요. 사이비 많아요. 문선명도 사이비예요. 그 신천지도 사이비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의 성회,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는 성경적인 그리스도인의 신앙과 관계없이 이단은 다 구별할 수 있어요. 사이비도 금방 구별할 수 있어요. 이교도도 금방 구별할 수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금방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 미혹되지 않다 이것이. 구원을 잃어버릴 수 있다는 알미니안주의, 이거 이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선택된 자들에게만 뿌려졌다는 예정론인 극단적 칼빈주의, 이거 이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부인한 후천년주의, 무천년주의를 정당화하는 교단 교리와 교회법, 성경에 오류가 있다는 오리겐 학파 등 많은 비성경적인 교리들을 수많은 교회들이 수용하고 있다 이것이에요. 이게 다 이단들이에요. 비성경적인 교리들로 물든 이단들이 이제 와서는 이단들은 물론이고 이교도들과 연합하면서 어떻게 자기들이 성경적으로 이단을 판별할 수 있다고 말할 수 있겠는가 했어요. 무엇을 갖고 왜 이단이라고 증거할 수 있는가 이거예요. 자격조차 없는 자들이에요. 근거도 없고. 그러니까 오죽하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했는가. 디도서 3장 10절에서 이단 종파에 속한 사람은 한두 번 훈계한 후에 거절하라, 이렇게 훈계하고 있어요. 후메내오와 필레토 있죠? 부활이 이미 지났다고 가르친 자들. 그들도 이단 종파예요. 그들도 이단 종파를 얘기했어요. 그래서 바른 교리대로 믿고 실행하는 사람들은 이단에 대처하는 것이 육신적이 아니고 영적인 것이라는 걸 확실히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의 진리로 판단해서 누가 이단이고 누가 인정받는 사람인가 구별할 수 있어야 돼요. 특별히 우리 교회에 출석하는 분들이 이걸 확실하게 알고 있어야 돼요. 자, 어떤 교리가 이단이고 성경적으로 정확하게 제시해서 이단들과 그들이 주장을 지적해내야만 하는 것이에요. 디모데전서 6장을 봅니다. 3절에서 5절을 보죠. 만일 누군가가 다르게 가르치며 건전한 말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과 경건에 따른 교리에 일치하지 아니하면 그는 교만해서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고 다만 질문과 언쟁만을 좋아하는 자니 거기서 시기와 다툼과 악담과 사악한 의심이 생겨나며 마음이 부패하고 진리를 상실하며 이익이 경건이라 생각하는 사람들 사이에 무익한 논쟁이 일어나느니라. 그런 데서 네 자신은 빠져나오라 그랬어요. 어울려서 논쟁하지 말라 이게 밤새도록 논쟁하지 말라 이랬어요. 여기에 출석했던 몇몇 부류는 논쟁을 한번 시작하면은 심지어는 점심도 굶고 논쟁을 판이에요. 그렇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그리고 점심 식사만 끝나면은 맨날 같이 그런 걸로 갖고 논쟁을 하거나 남이 흉보는 거로 다 점심시간을 낭비하고 있는 거예요. 한때는 제가 그래서 점심시간에 성경 공부까지도 했던 시간이 있어요. 그 시간을 갖다 방지하려고. 오죽하면은. 성경적인 건전한 주제 외에는 이걸 갖고 논쟁을 하면 탈이 나게 돼 있어요. 그 사람들이 너무 한가해도 큰일이에요. 한가해도. 그래서 사도 바울 당시에도 젊은 과부들이 그 당시에 우상을 섬기던 지역에서 예수님을 영접해서 구원받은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갑자기 할 일이 없는 과부들이 생긴 거예요. 남편이 일찍 죽어서 젊은 과부들이. 그런 사람에서 사도 바울은 교훈을 준 적이 있어요. 자, 디모데전서 5장을 보죠. 11절부터. 그러나 젊은 과부들은 거절하라. 이는 그들이 그리스도를 거슬러 정욕이 강해지기 시작하면 혼인하고자 하며 그들은 처음 믿음을 버렸으므로 정죄함을 받느니라. 그들은 게으른 데 익숙하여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게으름을 피울 뿐 아니라 또한 수다를 떨고 말참견을 하며 마땅히 해서는 아니 되는 말을 하나니 그러므로 젊은 여자들은 혼인하여 아이들을 낳고 집안일을 돌보아서 대적에게 비방받을 기회를 조금도 주지 않기를 바라노라. 이는 어떤 사람들이 이미 사탄을 따라 길을 잘못 들었음이라 그랬습니다. 틈이 있으면은 마귀는 쉴 새 없이 계속 공격을 하는 거예요. 사도 바울 때 AD 5, 60년경이니까 오죽했겠느냐. 근데 지금은 말할 필요도 없죠. 말할 필요도 없다 이것이.
자, 그리고 사도 바울은 로마서 16장 17절에 있는 대로 이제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권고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리에 역행하여 분열을 일으키고 공박하는 자들을 주의하고 그들에서 떠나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경고를 하고 있잖아요. 교회 안에서 보면은 이 이단에게 휩쓸린 사람들은 보면 알아요. 하나같이 말도를 잘해요. 또 수다장이에요. 잠시도 입을 다물고 있지를 못해요. 자기 얘기만 했지 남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조차 주질 않아, 이 사람들은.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크다, 이거야. 보통 문제가 아니라 이것이. 우리는 영적으로 철저하게 깨 있어야 되고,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어야 되고, 자, 내가 뭔가 좀 허전하다. 그러면 나가서 전도지라도 좀 돌리면서 말이라도 건네라, 이게 사람들한테. 그런 건 읽지 않으면서 타령만 하고 앉아있으면은 마귀가 둥지를 트는 거야, 그 사람 몸 안에다가. 자, 하여튼 그렇게 아시고, 이교도가 무엇이고 사이비가 무엇이고 이단이 무엇인가 성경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